또 해봐, 루이. 다 했어?
아유, 잘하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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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Ça, c'est propre, right?
또, 또. Oui. 또, 또. 우와, 박수. 또. 또. 아까. 누가? 아, 밖에서 피는 거지. 아이, 루이 재밌어? 루이야. 루이야, 엄마 봐봐. <laughs> 우와, 재밌다. 응? 루이. 응? 자, 루이. 루이 엄마한테 던져. 루이 엄마한테 던져. 루이야? <laughs> 아유. 엄마한테 던져. 에이. 우와. <laughs> 루이야, 엄마. 자, 루이야. 루이 할머니 안녕. 그래. 루이 이제 나갈까? 땅미니? 루이야, 이제 나가서 놀이터 가자. 놀이터. 놀이터. 조금 더 놀고 싶어? 그래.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났니? 따르릉. 너도 해야지. 따르릉.
신발.
신발 모래 들어가도 괜찮은 거야.
따르릉 따르릉.
루이 저기서 물놀이 했지. 물놀이하고 또 놀이터 왔어요. 친구 안녕 그래.
누나야 누나.
봉쥬. 루이 조심해. 잘 잡아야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루이 잘 타네. 노노 내려갈 거야?
괜찮아 루이야. 루이 아니 그 모래 들어갔다.
아, 모래도 할머니도 들어갔어요.
루이야 모래는 들어가도 되는 거야.
모래 들어갔어. 할머니도 모래 들어갔지.
루이야. 물놀이에서 재밌었어? 이것은 저희 집 근처 공원인데 여긴 야구장, 여기는 축구장, 그리고 나무들도 많아서 그늘도 많이 지고 여기가 놀이터, 큰 애들이 노는 놀이터, 지금 여기 가려져 있는 조그만 애들이 노는 놀이터. 그래서 루이가 여름에 자주 왔었던, 그리고 지금 갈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이 잘 되어 있어요. 지금은 수영장에 아무도 없지만 좀 이따가 애들이 많이 올 거예요.
Ça va, ça va.
루이야, 콘트라베이스 어떻게 해?
어떻게 음악 나와 어떻게 해?
C'est la même chose, une note.
네.
Ensuite, deux notes, trois notes, jusqu'à
친구야?
250. Super. Alors, on pratique la mémoire. On leur donne une bonne main d'applaudissement, s'il vous plaît, pour les encourager. Wouhou!
우!
Au début, n'oubliez pas, il y a une... Vert!
빠, 빠, 빠.
Fort! Oui! OK, attention.
에.
Démonstration incroyable.
우와. 엄마 루이 봐.
Donc, je vous ai dit, les démonstrations, c'est pas mon fort, mais j'ai
우와. 우와. C'est lui qui fait? 루이 또 해봐. <laughs> 우와. 루이 엄마 쳐볼까? C'est lui qui fait? 잘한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엄마 거기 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와, 루이 잘한다, 잘한다. 그 누나 어떻게 쳐? 파마머리 누나.
누나처럼 해봐.
<laughs> 귀여워. 할머니. 루이야. 들어갈까봐. 이게 교회인데 지금 여기를 공연장으로 써. 이제 위치가 좋고 안에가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으니까.
Dance with me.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and forth. Move my
루이. 우와. 루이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몬트리올 타임아웃. 루이 저기 가볼래? 이리 와봐. 여기 서봐. 우와. 이게 무슨 표시야? <laughs> 아빠? 루이 맘마 먹으러 왔어요. 네. 루이 뭐 먹을?
아유, 시원해.
루이 아이스크림 누가 사줬어? 아빠. 엄마. 루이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
아이고. 아이고. 건방지게 손 먹네. 아빠도 하나 줘. 아빠도 줘. 아니야? 아빠는 아기 거야? 로이 거야? 아유, 다 먹었네. 마지막으로 먹겠네. 어? 마지막? 어. 아유, 다 먹었다. 아, 집에 가서 양치질 어떻게 할 거야? 치카치카 어떻게 할 거야? 치카치카. 머리 이렇게? 이렇게? 우리 모두 씻어야 되겠네. 나도 씻어, 엄마도 씻어야 되고.
그렇지. 루이. 엄마 봐봐. 안녕하세요. 루이 장 보는 거야? 루이 뭐 샀어? 루이 뭐 샀어? 고기랑 두부랑 살구랑 <gasps> 우와, 그리고 딸기도 사고. 루이 엄마 도와주는 거야? 에데, 루이는 필요한 존재네. 블루에 같아. <laughs> 맞아, 블루에지. 아이, 루이 잘하네. 쇼콜라도 있네, 옆에 쇼콜라. 여기 린트 쇼콜라. 루이 아따? <laughs> Bonjour 그래.
모두.
그렇지, bonjour.
와, 와, 그랬어? 루이 이제 집에 가서 맘마 만들어 먹자. 집에 가서 할머니가 국수 해준대, noodle. 아이, 맛있겠네. 루이, 저로 가보자. 쭉 가보세요. 그렇지, 삐삐. Tournez à droite, tournez à gauche. 여기로 또 가고 싶어? 아니, 안 가도 되는데. 여기 맥주. 여기는 맥주 파는 데지? 그렇지, 뒤로. 빼빼. 그렇지, 쭉 가세요. 쭉 가세요. 그거 루이가 올려놔, 여기다가. 애들.
옳지? 또?
Voilà. 또.
이건 어떻게, 할머니 도와줄게.
그래, 할머니가 도와준대.
응, 그거 올릴 거야?
그렇지, 두부 올려. 잘 잡아서.
두 손. 어이구, 도와주고.
그렇지, 또. 살구.
그것도 도와주고.
또 두부. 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거. 야, 잡아서.
아유, 고맙습니다.
고마워, 루이야. 얘 끌고 있어. 예쁘게 생겼네요, 콩이.
강낭콩 같아요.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 아이스크림 같아?
맛있어요. 여기 봐.
아이스크림이야. 우와.
우와.
버터,
콩.
버터,
여기 떨어졌다. 여기 넣어야지.
이거.
그치?
버터, 버터, 버터,
이거는 호랑이 콩이라고 해요. 그죠? 루이가 잘하네. 자, 콩 또 넣어주세요.
응, 콩 까. 응, 내가 잡아. 응, 어이구, 한 번에.
우와.
응,
응.
여기, 여기 해. 그렇지. 또 해.
하나 남았대, 그 안에.
응,
끝까지. 우와. 아이, 잘했어요.
응, 또 해. 옳지.
자기야, look at this.
또 있나 봐.
It's peel off the beans.
응.
Ah, il a de la money?
아유, 콩 잘 까네. 응,
C'est bien quand même.
응,
루이가 할머니 애. 우와.
응.
어디 있어? 여기.
<laughs>
하나,
하나.
아이고, 떨어졌어. 그렇지, 주워서서.
응.
아이고, 잘 도와주네. 여기 또 있다. 그렇지, 또.
또 줘? 알았어. 또 줘. 응. 이거 도와주세요. 안 먹으면 안 돼. 이 밥해서.
할머니랑 달리기. 우와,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아유, 예쁘다.
여기 먼저 가요.
달리기, 루이 그대로 멈춰라. 후 불어. 루이가 할 거야? 루이가 해봐.
더 가져와?
아니, 괜찮아. 루이가 해봐.
안 부러지면 흔들어서.
맞아.